통증과 참신한 움직임, 통증과 움직임 상상, 통증과 운동 학습과의 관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참신한 움직임은 뇌의 집중을 유도해 인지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참신한 움직임은 신경 가소성에 도움을 주고 통각 수용에 대한 감각 관문 효과를 통해 통증 감각을 둔화시킵니다. 움직임이라는 것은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해당 뇌 영역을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상은 뇌의 통증 네트워크는 활성화시키지 않습니다. 상상력만으로도 뇌의 움직임 네트워크와 통증 네트워크 사이의 잠재적인 연결을 끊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발달학적 자세는 기본적인 움직임 패턴 사용을 활성화하고 위협 요인을 줄어들게 하며 안정화를 위해 쏟아야 할 에너지를 줄여줍니다. 발달학적 자세는 지면과의 접촉을 통해 고유수용 감각 피드백을 늘릴 수 있게 해주고 닫힌 사슬 움직임을 사용할 수 있는 기회를 늘려줍니다. 통증은 새로운 움직임을 배우기 어려운 상태가 되게 합니다. 뇌가 통증 감각에만 관심을 쏟게 되고 움직임 감각에는 집중을 하지 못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통증은 재미있고 신나야 할 움직임을 불쾌한 일로 만들어버립니다. 움직임은 피로나 운동 스트레스를 유발할 정도까지 과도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피로를 유발할 정도의 과도한 운동은 심신 건강을 위해서는 도움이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운동 조절 학습을 위해서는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